스쿨버스 사건에 이어 이번에는 앰뷸런스가 극적인 구조를 받았습니다. 또다시 도시에 나타난 괴 로봇의 구조 활동에 의해 시민들의 의견은
저게 아니야. 위험한 거리, 안전한 부릉차, 그런 이야기를 해야지. 도대체 저 로봇은 뭐야?
아이, 그래도 헌차를 버리고 부릉모터스를 사는 사람들이 2배로 늘었습니다. 회장님은 이제 부자가...
시끄러! 당장 나가서 조사해. 저게 뭔지, 누가 만들었는지, 경찰 기록을 훔쳐서라도 알아봐.
괜찮아, 오해라. 넌 할 수 있어.
휴, 경찰서를 어떻게 뒤지지?
도와드릴까요? 당신은?
어이, 난 아무 짓도 안 했수다. 난 그저...
잠깐! 나랑 들어가서 설명 좀 해줘요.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아요.
아, 글쎄 나 아니라니까.
전에 그 치킨 사람 맞잖아. 돌아와요. 아!
오순경 또 무슨 사고를 치는 거야?
짠! 이게 뭐게? <laughs> 너네 아빠 책상 밑에서 찾았다.
야, 우리 집 뒤지지 마.
이것 봐봐. 또봇 2.0이라고 써있어.
오.
분명 너희 아빤 또봇을 개량하시려고 했을 거야. 이거 달면 전보다 훨씬 좋아질 거다.
그치마 하나도 없는데? 화낼 거야.
무슨 걱정이야? 너도 알겠지만 X가 Y보다 좀 구식이잖아? 더 좋게 고친다는데 하나 더 좋아할 거야.
이야, 너 자동차 정비도 할 줄 알았어?
응? 기본은 간단해. 또봇에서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 찾아서 빼고 이걸 콱 끼우면 되는 거야.
엥? 그런...
둘이야, 혹시 딩요 여기... 아야! <clears throat> 야, 둘이 너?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딩요야, 밖에 너네 엄마 오셨어.
았어.
나 없다고 해.
아니, 왜?
학원 가는 날이란 말이야. 나 여기 있다고 말하면 죽어. 어떡하지?
에? 아, 딩요 어머니. 근데 딩요는 여기 안 하는데요.
<laughs> 네. 그래요? <laughs> 그런데 요즘 통 안 보이시던데.
네, 신종 플루가 좀... 이 아니라 요즘 신종 사고가 많아서 정신이 없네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혹시 이 근처에 까만 차가 지나가지 않았나요?
네? 여기 제 집이 아니라서요. 오시는 길에 우리 딩요 못 보셨나요? 얘가 학원 갈 시간인데.
글쎄요. 전 치킨맨을 찾느라.
뭐라 그러는지 잘 안 들리는데. 아,
제가 보면 집으로 가라고 할게요.
아유, 네, 그래 주세요.
잠깐!
딩요 어머니도 어서 찾아보세요. 둘이가 그런데 딩요가 요즘 성적이 좀 떨어졌대요.
네? 아이고, 이 녀석 잡히기만 해봐요.
아이, 놓쳤어.
여 녀석이 그 잡히기만 해봐라. 아이고, 학원비가 얼마나 나가는데. 아, 야!
엄마?
아유, 요것이.
아니, 버그목이 어디 갔어? 아이, 큰일 났네. 아, 레이더가 있었지.
어? 치킨맨이다. 멈춰요!
어? 경찰차다.
야가 어딜 도망가노?
아, 이게 왜 갑자기 빨라지고 난리야. 아이.
딩요야! 야, 너 거기 못 쓰나?